네 이름이 녹슬지 않도록 하겠어. <laughs> 살고 싶지 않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스티니 차일드에서 열심히 장사를 하고 있는 므두셀라 성우 서윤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므두셀라가 대차에 그 등장하게 된 건 꽤 오래전 일인데요. 드디어 제가 월드 보스로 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리버스랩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로키의 부하들이 갑자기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가 시작되죠. 이번 이야기는요, Vanishing Twin Raid 스토리의 외전으로 전개될 예정인데요. 므두셀라와 보탄에게 큰 위험이 찾아옵니다. 자, 이날 므두셀라와 보탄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번 업데이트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데스티니 차일드, 여러분 므두셀라 캐릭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여러분 건강하시고 항상 밝고 명랑하게 지내세요. 성우 서윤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